시작! 우리 로또 출연. 얼음을 갖고 왔어. 근데 실수한 게 빨대를 꽂아 먹어야 되는데 빨대가 이만한 거니까. 그냥 색깔 이쁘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맨날 후레쉬만 보니까. 간다. 엎어지면 가만 안 둬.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오오오 오. 이럴 줄 알았어. 자, 봉인했고. 맛있네. 나는 괜찮은데? 얘를 어떻게 세워놔야 되지? 서 있으면 안 돼? 또야, 너도 먹게? 쫄깃해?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. 안 서 있어서 받침대 가지고. 여기. 먹방 됐어. 나 밥 먹었잖아. 짧게 먹고 짧게 끝낼 거야. 이거 되게 맛있어요. 양배추에 모짜렐라 치즈에 계란. 어디 갈라고 또 폼 잡아. 약과. 저는 미니 약과를 좋아합니다. 살짝지근. 이거 먹으면 안 돼. 양갈비집을 갔는데 뭐 사장님이 서비스로 뭐 술을 줬는데 그거 먹고 뿅 갔어. 그래서 나 집에 갔어. 라면이 자꾸 날 쳐다보는데? 왜 라면 있거든요. 빨대가 컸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계속 꿀떡꿀떡 들어가다가 찢어질 뻔했다. 한도 끝도 없이 나와.